서대문구는 신촌 일대를 청년 창업밸리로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문석진 서대문구청장의 임기가 이 년 정도 남은 지금 이 사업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신촌의 오래된 모텔을 매입해 만든 청년 창업 꿈터. 서대문구가 이곳에 일과 주거를 함께 병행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이 호점까지 문을 연 이곳에는 스무 개 업체가 입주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입주한 한 업체는 지난해까지 육십팔억 원의 매출을 달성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스타스테크라고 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 불가사리를 제설제로 사용을 해서 대통령과 함께 북유럽 순방 기간에 핀란드에서 직접 프레젠테이션 하는 이런 성과도 올렸고요.
오는 구월이면 창업꿈터 인근에 서대문구와 연세대가 함께 운영하는 창업 거점 공간도 들어섭니다. 기존의 노인복지센터였던 건물을 리모델링해 대학생들의 창업을 지원하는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현재 이곳에 입주할 예순 개 팀이 선정된 상태며 이들은 사 차 산업과 의료 분야 등을 소재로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촌 일대를 청년 창업 밸리로 조성하겠다는 문석진 서대문구청장의 계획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창업꿈터 인근에 있는 구립 어린이집 이전이 가시화되며 창업밸리 조성이 탄력을 받고 있는 상황.
창업꿈터 일 호점, 이 호점, 그리고 어, 바로 연세대학교의 캠퍼스타운, 그리고 신촌어린이집을 다시 새롭게 만드는 창업공간, 어, 새로운 또 사 호점 정도가 되겠죠. 어, 이렇게 이쪽을 밀집화시키면 저는 청년의 창업밸리, 어, 그림들이 완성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서대문구는 신촌 어린이집 이전을 위한 부지 매입과 용역 비용으로 십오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한 상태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